저 그때
야, 재민이 저거.
그 나 때문에 김영하 경기 뛰었잖아.
김용하?
어, 용화 벤치였는데 나 때문에 경기 뛰었잖아.
야, 키 크다. 할만하겠는데?
어, 이거 아, 저거 타이밍을 몰라.
요! 야!
왜 공 빠른데 근데? 빨라. 오.
<laughs> 아, 아니, 팔, 팔 닿았어, 팔.
딱 아닌데.
팔 닿았어.
아, 좋아 좋아.
하나 더 아웃이다. 요!
아이고 아이고. 천천히.
봐봐, 용재쌤 현우한테 막 뭐라 안 하잖아. 그냥 알아, 알아서 잘하니까.
어디 어디 치아라 좋다. 야. 와.
야, 딱 폭, 폭탄이네, 폭탄. 아웃이다.
너무 말도 안 돼. 이런 뭐 정대 있어서 우승했어 작년에. 진짜 정대 있어서 우승했어.
아, 작년에 이 등 한 거 갑자기 억울하네. 아.
아, 정대 있어서 우승했어 진짜 정대.
그때 우키 손가락 다쳐서
어, 우승 못했죠. 아예 못했어. 절대 안 돼가지고.
걔 수술했잖아, 그때.
맞아. 걔 뛰었으면 저렇게 하는데 애가 존나 잘하는데.
그랬으면 일 등 했어. 그때 우리 경기 끝나고 한 턴 쉬고 바로 경기해갖고 체력도 없었고.
니가 씨발 이상하게 다 던지고 나올 때가 나갔잖아. 모자 던지고.
그때 내가 솔직히 외야 나가고 싶었어. 외야가 부담이 존나 크잖아. 외야는 쉽거든?
아씨 정우가 저렇게 하는데 니가 왜 할 수 있겠냐. 오! 아, 저 인사 한번 또 시작이야. 머리 조심!
아니야, 현우도 작년에 간당간당했어, 느낌이. 지쳐갖고 얘가.
근데 올해 더 잘할 것 같아.
더 빨라. 끝. 맞고 날라가냐 왜.
진짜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아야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살렸어.
엄마. 몸을 사려라 좀.
끝. 어?
아, 난 몰랐다. 끊어.